오늘은 잎이 향기로운 란타나 집에서 반려식물로들 많이 키우고 있을 건데요. 지금 현재 이렇게 꽃이 진 거를 정리를 하고 강전지를 하면 내년에 꽃을 봐야 되니까 이렇게 정, 전지를 하면 요런 식으로 이 꽃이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꽃을 좀 더 본 다음에 그 이후에 강전지를 해도 되거든요. 어, 꽃을 안 보고 강전지를 해서 내년에 꽃을 볼 수 있도록 좀 강한 전지를 하고 수형을 살짝 잡아보는 걸 해보겠어요. 여기 예쁜 꽃이 있어서 좀 아깝긴 하죠. 강전지를 할 때는 굳이 많이 안 남겨도 돼요. 이거가 음, 워낙 좀 맹화력이 뛰어난 아이여가지고 짧게 잘라도 이런 데서도 목질화가 확실히 된 데서도 잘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원하는 수형에 따라서 이렇게 짧게 잘라주셔도 돼요. 이 자른 거는 어, 좀 목질화가 많이 돼 있는, 갈색이 돼 있는 것도 삽목이 잘 되고요. 여린 초록잎도 그 삽목이 잘 되는 아이라 이렇게 소형으로 소품 화분들 만들기에도 집에서 좋아요. 물꽂이도 잘 되고 어, 삽목도 잘 되는데 저는 주로 봄과 여름에는 어, 손쉽게 삽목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가을에서 겨울에는 좀 얘네들이 좀 움츠려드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물꽂이를, 실내에서 물꽂이를 해가지고 어, 활력이 있는 봄에 정식을 하면은 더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주로 그렇게 했거든요. 어, 이런 데가 개운한 걸 원하면 이 안, 안쪽에는 목질화가 잘 보일 수 있도록 싹 잘라버리는 방법도 있고 그냥 귀엽게 좀 놔두는 방법도 있어요. 좀 이게 이미 수형을 잡고 있는 거기 때문에 웬만큼 돼 있기는 한데 기존에 있었던 거 약간 풀어내고 다시 약간만 손보면 될 것 같아요. 요런 거가 위로 뭉쳐 있으니까 요렇게 내려주면 나중에 꽃이 피었을 때 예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가닥은 이쪽으로 둬서 나중에 요거를 사용을 하고 두 가닥이니까 하나는 요걸로.
이렇게 감을 때는 항상 그 나무는 그대로 두고 철사만 돌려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부러질 수 있거든요. 완전히 감은 다음에는 이제 와이어를 살짝 와이어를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자기 위치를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. 그리고 한 번에 안 바꿔지면 이대로 뒀다가 다음에 어느 정도 고정이 되면 그때 또 바꿔도 되거든요. 한 번에 하려고 하면 부러지니까. 그 다음에 이제 한 가닥 남은 거는 이쪽에서 이렇게 잡아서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살짝 이 정도 이쪽으로 살짝 가주면 더 이쁠 것 같아가지고 이걸 하나 해볼게요. 고정이 잘 안 되면 그 나머지로도 더 두께가 적당히 맞아야 고정이 잘 되니까요. 이번에는 두 개로 감았어요. 요렇게 이렇게 하면은 지금 얼추 다 됐는데, 요대로 겨울나기를 하는데 십 도 이상에서 이대로 뒀다가 봄 되면 물을 많이 주면서 햇볕 좋은 데 있으면은 아까처럼 그거보다 더 이상으로 풍성하게 되거든요. 란타나 외목대 수형잡기를 해봤어요.